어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?
어, 안녕하십니까. 대구 하늘빛 태권도에서 어, 여기 참가자 김동기 선수님과 같이 오게 된 김재훈이라고 합니다.
이 대회에 어떻게 오시게 됐나요?
어, 저희 체육관 관장님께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어, 오게 됐는데 어, 와보니까 또, 또 여기 참가하신 분들 보니까 열정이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.
오늘 이렇게 참관하시게 됐는데 이 분위기를 보시고서 한마디로 표현하신다면 어떻게 표현하실까?
음, 한마디로 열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열정.
예.
아, 지금 저 실버 분들을 이렇게 이제 코치를 하고 계시잖아요.
예.
어려운 점이 있나요?
어, 사실 뭐 어려운 점이 많죠. 그, 그 중에서 제일 한 가지를 뽑는, 뽑자면, 어, 이제 일단은 다치실까봐, 운동을 하다가 다치실까봐 좀 걱정이 됩니다.
이 태권도가 실버 세대에게 어떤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
어, 아무래도 이제 점점 노인화가 되면서 이제 노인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만큼 또 노인분들이 활동할 수 있는 분야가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 분야가 또 태권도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
지금 이 순간 실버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시죠. 이 오늘 분위기를 보시고.
어, 대회에 참가하는 데 있어서 많이 떨리겠, 떨리겠지만 어, 힘내시고 또 열정적으로 파이팅 하십시오. 파이팅!